여러분, 1998년 1월 14일 오후 7시경 일본 군마현 군마정에 거주하고 있었던 전기공사업자 당시 48살의 타케오의 자택에 28살의 고쿠레 히로시라는 남자가 난입했습니다. 이 고쿠레는 집안에 들어오자마자 타케오와 당시 48살의 아내 그리고 85세의 노모를 차례로 공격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결과 타케오 부부는 과다출혈, 그리고 노모는 질식으로 모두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일가족을 모두 살해한 뒤에 코구레는 한동안 그 집안에 머물면서 누군가를 기다리는 듯한 행동을 보였습니다. 사건 발생 2시간이 지난 밤 9시경 시내의 한 약국에서 일하고 있었던 당시 20살의 장녀 이시이가 집으로 귀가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이 집안의 모습이 자기의 아빠, 엄마, 할머니까지 모두 죽어 있으니 정말 너무 깜짝 놀랐겠죠. 집안에 나뒹구는 가족의 시신, 그리고 가만히 앉아서 쳐다보고 있는 코구레의 모습을 보고 한순간 몸이 굳어버린 이시. 자신도 감금돼서 끔찍한 일을 당할지도 모른다는 공포감에 사로잡혔습니다. 하지만 코구레는 흥분한 상태였음에도 불구하고 의외로 이 이시한테는 손을 대지 않았습니다. 이에 이시이는 침착한 태도로 코구레를 진정시키면서 이제 이 코구레를 설득시키기 시작했어요. 이러지 말고 자수해요. 자수하면 금방 그래도 나올 수 있을 거예요. 이대로 도주하지 말아요. 자수해요. 하지만 이때 코구레는 이제 현관 앞에 서 있었는데 그저 멍한 듯이 이 이야기를 듣고만 있었대요. 그러다가 이 이시이의 설득에 어느 정도 진정된 이 코구레는 자수하라는 이런 이시이의 말에도 불구하고 이 검은색 닛산 실비아 차량을 타고 그대로 도주했습니다. 이 이후에 오오타시와 사이타마현, 코시가야시 인근에서 코구레가 탔던 것으로 추정되는 차량이 목격이 됐습니다. 하지만 딱 여기까지. 이를 마지막으로 23년이 흐른 현재까지도 이 코구레의 행방은 아무도 모릅니다. 차만 덩그러니 발견되고 사람은 어디론가 사라졌는데 몰라. 이대로 그냥 이 사건 미해결 미제 사건이 됐습니다. 어딘가에 도주를 해서 살아가고 있는 건지 아니면 어디서 쥐도 새도 모르게 죽은 건지. 당시에 운송회사에 다니고 있었던 코구레는 직장 동료들한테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었다고 해요. 나는 경찰한테 발견되지 않고 죽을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어. 라고.
이걸 봤을 때 아무래도 어딘가에서 코구레는 죽었고 경찰이 그의 시신을 못 찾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경찰도요, 자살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산속이나 호수 등 약 20여 곳을, 이제 20여 곳 그 이상을 철저하게 조사를 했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현재까지도 코구레의 시신은 발견되지 않았어요. 만약에 죽었다면 어디에서 어떻게 죽었길래 이렇게 집중적으로 찾는데도 흔적 하나 없이 사라질 수가 있는 건지. 또 하나의 의문점은 피해자들은 왜 죽인 걸까라는 거예요. 이 코구레 이 남자의 범행 동기는 뭐였을까? 범인인 코구레 히로시는 1969년생으로 원래 운송회사에서 트럭 운전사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주 2회 시내에 납품처였던 한 약국에 갔다가 그곳에서 일하고 있었던 이시이를 보고 호감을 갖게 된 거예요. 장녀 이시이. 호감이 있으니까 사건 당일 죽이지 못했던 거예요. 좋아하고 있었으니까. 처음에는 이시이도 그냥 코구레에 대해서 좀 과묵하지만 성실하게 일하는 사람이구나 라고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인상이 바뀌는 일이 벌어져요. 이 이시이가 직장 선배의 권유로 직장 동료들이랑 다 같이 볼링장을 가게 된 거예요. 그런데 딱 가서 보니까 거기에 코구레가 있네? 아, 안녕하세요. 그런데 이날 이후부터 어딜 가나 내가 가는 곳에 코구레가 있는 거예요. 하, 우연이겠지. 그런데 어느 날부턴가 이 코구레, 이시이 씨 뭐 좋아해요? 뭐가 취미예요? 아, 저요? 저 운전 좋아해요. 저 운전이 취미예요. 아, 그렇구나. 저도 운전이 취미인데. 뭐 좋아해요? 그냥 다 좋아하는데, 차도 좋아하고, 아메리카노 좋아해요. 아, 나도 아메리카노 좋아하는데. 그러니까 이시이가 뭐라고 하면 나도 그거 좋아하는데 하면서 계속 공감대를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이시이가 운전이 취미라고 하면서 차를 좋아한다고 처음에 별 이상함을 못 느끼고 얘기를 했던 거예요. 그런데 바로 다음날 이 코구레 스포츠카를 사가지고 이시이 앞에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차 좋아한다면서요? 저 스포츠카 있는데 같이 만나서 데이트해요 하면서 집요하게 쫓아다니기 시작한 거예요. 애초에 다른 사람과의 의사소통이 서툴렀던 코구레. 이시이가 마음에 들고 너무 좋은데 어떻게 다가가야 할지 모르겠으니까 무대뽀로 그냥 이시이를 막 쫓아다니고 집요하게 집으로 전화 걸고 고가의 선물 사다 바치고 무작정 쫓아다니고 그냥 무대뽀로.
끈질긴 스토커 행각을 무려 약 2년에 걸쳐 계속한 거예요. 그러니까 반대 입장의 이 이시이는 미치는 거죠. 이시이는 계속 코구레가 막 집요하게 구애를 하니까 아, 그래 한번 만나보자 했던 거예요. 그래서 둘이 딱 한 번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 처음 둘이 딱 만났는데 이시이 재미 하나도 없었던 거예요. 역시나 이 남자는 내 스타일이 아니야. 하지만 코구레는 이시랑 한번 데이트를 하고 나니까 와, 더 좋아, 미치겠어. 이시이도 나를 만난 거 보면은 나한테 호감이 있는 게 분명해 라고 하면서 더 더 집요하게 이 집착의 브레이크가 듣지 않기 시작한 거예요. 매일 밤 이시이 집으로 전화를 걸고 쫓아다니고, 이때는 핸드폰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계속 부모님과 함께 사는 집으로 전화를 거는 거예요. 쫓아다니고. 그런데 이때쯤 문제가 하나 생깁니다. 뭐냐, 이 이시가 이제 남자친구가 생긴 거예요. 거기다가 이시가 자기 부모님한테 남자친구를 소개까지 시켜줬어. 이게 이 코구레 입장에서는 아니 나 좋다고 나랑 데이트할 땐 언제고 저놈은 또 누구야? 어떻게 날 두고 다른 놈을 만나? 그러니까 이때부터 집착이 더더더 심해지는 거예요. 와, 이제 집 앞까지 찾아오기 시작하네. 장녀 이시이는 혼자 끙끙 앓다가 가족들한테는 걱정할까봐 말을 못하고 이제 점점 무서워는 지니까 자기 직장 점장한테 상담을 한 거예요. 아, 점장님, 매주 2번씩 오는 납품업체 남자가 저를 스토킹하고 있어요. 저 무서워요. 이 말을 들은 점장은요, 코구레가 배송으로 오는 날이면 그때그때 이시이를 다른 곳으로 대피시켰습니다. 얼굴을 서로 마주치지 않도록 만든 거예요. 그렇게 어느 순간 집 전화로도 전화가 안 오고 마주칠 일도 없어지고 좀 평화로운 날이 지속되는 듯 보였습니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이시이가 직장에서 퇴근하고 이제 집으로 가려고 자기 차에 딱 왔는데 자기 자동차 와이퍼에 뭐가 꽂혀 있는 거예요. 자세히 보니까 편지야. 코구레가 편지를 써가지고 차 앞 와이퍼에다 꽂아놓은 거예요. 그 편지의 내용은 나랑 안 만날 거야? 뭔가 이런 집요하고 이상한 그런 편지. 난 네가 아직도 좋아. 나랑 만나. 난 네가 너무 좋아. 이런 집요하고 이상한 행동에 다시 공포감을 느낀 이시. 이날 자기 남자친구한테 집에 데려다 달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손발이 떨려가지고 스스로 운전을 못하겠어. 그러니까 남자친구한테 부탁한 거예요. 무섭다고.
이 남자 좀 잠잠해지나 싶었는데 다시 스토킹이 시작이 되니까 이게 자꾸 해결이 안 되니까 고민하다가 이 이시이가 자기 아버지한테 이 사실을 얘기하게 됩니다. 아빠, 어떤 남자가 자꾸 나 좋다고 스토킹하고 집 앞까지 찾아오고, 아, 나 너무 무서워. 견디다 못한 이런 이시이의 하소연을 들은 아버지는요, 코구레가 또 이시이한테 전화를 걸었을 때 엄중하게 경고를 하게 됩니다. 우리 딸 앞에 얼씬도 거리지 마 라고 하면서. 이시이의 아버지한테 이런 말을 들은 코구레 막 부글부글 한 거예요. 난 너무 좋아하는데 나한테 좋아하지 말라고 하니까. 이 일로 코구레는 앙심을 품게 됐고 결국 1998년 1월 4일 10년 가까이 일했던 운송회사를 그만둔 뒤에 10일 더 지나서 이 이시이의 자택에 쳐들어온 거예요. 이때 이 집안에는 이시이의 할머니뿐이었습니다. 코구레 할머니를 참혹하게 죽였어요. 그리고 잠시 후에 이시이의 엄마가 귀가했습니다. 뒤이어 아빠까지. 코구레는 연이어서 3명을 살해했어요. 이때요, 참 좀 더 그런 게 이날이요, 이시이 엄마의 48번째 생일이었대요. 이날 저녁에 다 가족들이 모여서 엄마 생일 파티를 하기로 되어 있었다고. 그런데 집에서 이런 처참한 끔찍한 일이 벌어진 거예요. 자기의 집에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하고 있었던 이시이. 아무것도 모른 채 평소처럼 그냥 엄마 생일이니까 엄마한테 생일 축하한다고 해야지 라는 생각에 이시이는 엄마한테 줄 생일 선물과 꽃다발까지 사가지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이런 끔찍한 광경을 보게 된 거예요. 참 엄마의 생일날 일가족을 참혹하게 다 죽인 거죠. 그러니까 범행 이유는 당신의 딸 이시이가 나는 너무 좋은데 나한테 만나지 말라고 하고 쫓아다니지 말라고 하고 뭐라 하니까 이시이도 내 맘 안 받아주고 딴 놈 만나고 난 너무 좋아하는데 미치겠는데. 그래서 자기가 좋아하는 여자만 빼고 그녀의 가족을 다 죽이고 도망간 거예요. 혼자 남겨져 버린 당시 20살의 이시이는 나 때문에 가족들이 다 죽었다는 그 생각에 극단적인 시도까지 하려고 했었다 하더라고요.
저라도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도망가버린 코구레, 아직까지 잡히지 않은 상황입니다. 화목했던 일가족을 완전히 망가뜨려 놓은 건데 죽은 건지 살은 건지 죗값조차 물을 수가 없다는 게 남아있는 이 이시 정말 너무 힘들지 않았을까 싶어요. 마지막으로 이 코구레의 키는요, 170으로 손톱을 깨무는 습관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딘가에서 죽어 있는 건지 살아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늦더라도 이 사건이 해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죗값을 치렀으면. 그래서 오늘은 일본의 한 잔혹한 살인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